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최근에 그 유튜브 영상에서 집값이 바닥을 찍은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 좀 관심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좀 이런 취지의 좀 얘기를 했고, 금리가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자이언트 스텝처럼 이제 크게 오르진 않을 거다, 뭐 이런 뉘앙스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기사 보니까 그 연준에서 금리를 이제 추가 인상하지 않겠다는 그런 논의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사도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보면서 제가 했던 얘기랑 좀 이렇게 같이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 이유가 물론 자산을 증식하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더 좋은 지역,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해서 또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적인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1주택자는 집값이 상승할 때는 오히려 상급지로 갈아타기가 더 힘들어져요. 왜냐면 격차가 더 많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집값이 하락할 시기에는 오히려 상급지로 갈아타기가 조금 더 쉬워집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좀 시차를 두고 1주택이 아니라 내가 2주택으로 가게 되면은 이 두 주택을 처분해서 이제 나중에 가격이 상승할 때 이 두 주택이 좀 올라주면은 이 두 주택의 차익 부분을 이용해서 오히려 상급지로 갈아타기가 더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1주택자는 상급지로 가기가 굉장히 좀 힘든데 우리가 2주택인데 우리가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활용하면 이게 2주택이지만 1주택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시적 1가구 2주택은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이게 예전에는 2년이었는데 조정적 때 2년이었는데 그 전에 또 1년이었죠. 그래서 1년에서 2년, 요번에 3년으로 늘어났죠. 그래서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3년 이내에 비과세 요건의 주택을 팔면 비과세 되고, 이 주택을 또 2년 보유 혹은 2년 거주, 조정적일 때는 2년 거주지 않습니까? 2년 거주하면 또 비과세가 받는 거예요. 근데 오늘 또 발표된 내용을 보면 이게 기존에 그 2년에서 3년으로 그 종전주택 처분 기한이 3년으로 늘어났는데 이게 분양권하고 대체주택도 3년으로 늘어난다는 기사가 떴어요. 보도자료가 오늘 나왔죠. 그래서 이런 전략을 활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2주택인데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고 또 상급지로 갈아탈 수 있는 전략을 짤 수 있는지 좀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드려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 분양권은 2020년 12월 31일 이전에 분양권은 사실 주택세 취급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분양권에서 등기를 하고 나서 기존 주택을 3년 이내만 처분하면 비과세 됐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이 분양권이 주택수로 포함이 되게 되면서 그러니까 2021년 1월 1일부터 취득한 주택은 분양권이 포함이 되면서 분양권을 사게 되고 3년 이내에 처분해야지 이제 비과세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분양권일 때. 근데 이 분양권을 내가 입주하기 위해서 샀는데 이게 완공이 늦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3년 이내에 안 되고 좀 더 늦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 같은 경우에 또 그 특례 조건을 하나 더 걸었던 거예요. 뭐냐면 분양권을 사고 나서 내가 실입주를 하게 되면은 종전주택을 2년 이내에 처분하면은 또 비과세 혜택을 받는 거였거든요. 근데 요게 바로 3년으로 더 늘어났다는 거죠. 근데 분양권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당장 주택이 아니라 어차피 이게 지금 현재 분양권이 공사 중이라고 하면 2년 후에 분양권이 완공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 분양권을 산다고 했을 때 분양권이 완공이 되고 3년 이내 기존 주택을 처분해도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내가 최대 5년의 시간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무려 5년의 시간을. 그러니까 5년의 시간을 분양권을 갖고 있어도 기존 주택을 분양권에서 2년 있다 완공이 되고 3년 이내에 처분하면 되기 때문에 최대 5년 정도의 2주택인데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두 주택을 팔아서 상급지로 갈아타기에 시간을 굉장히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만 주의할 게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에는 신규 주택을 취득하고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인데 이때는 반드시 여기에 신규 주택을 분양권 같은 경우에 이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취득하고 2년 이내, 이제 2년 이내에서 3년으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3년 이내에 처분할 때 여기에 이 신규 주택을 1년간 전 온 가족이 실입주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실입주를 해서는 안 되고 전 가족이 1년간 실입주를 하는 조건으로 이때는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에도 내가 반드시 실입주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에는 꼭 거주를 안 해도 비과세 되기 때문에 거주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래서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에도 실입주를 최소 1년을 하고 이 주택을 그러니까 실입주를 했을 때 3년 이내 기존 주택을 팔면 비과세를 받아서 요 두 주택의 차익 부분을 이용해서 상급지로 갈아타는 전략. 네, 이렇게 전략을 잘 짜서 투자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 또 전략을 말씀드리면, 두 번째 전략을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지금 그 조정지역이 강남 3구랑 용산 그고 나머지가 다 해제가 됐어요. 그러면 서울도 웬만한 지역, 예를 들어서 마포구라든가 목동이라든가 뭐 마곡이라든가 여의도라든가 이런 데가 다 지금 현재 비조정 지역인 거예요. 비조정 지역. 그렇다고 하면은 비조정 지역은 여러분 2년 거주를 해야지 비과세 되나요? 아니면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 되나요? 네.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현재 1주택인 사람들은 이런 지역을 전세를 끼고 사거나 또 대출이 풀렸으니까 대출을 받아서 먼저 매입을 하는 거죠. 매입을 하고 종전주택, 내가 종전주택을 3년 이내만 처분, 이것도 3년으로 늘어났으니까 3년 이내만 처분해서 비과세 받고 이 신규 주택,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의도라든가 뭐 목동이라든가 이런 주택을 샀지 않습니까? 이 마포라든가 이런 마곡이라든가 이런 주택을 사고 나서 2년 이내, 2년, 3년 이내에 2년 보유한 주택을 처분하면 비과세가 바로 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기존 주택을 갖고 있어서 신규 주택, 서울에 있는 주택을 사고 3년 이내 이거를 팔면 비과세, 3년 이내에서 2년 보유한 주택을 팔면 바로 팔아도 비과세. 그러니까 2주택이지만 비과세, 비과세 받을 수 있는 거죠. 종전주택 팔고 또 신규 주택 팔면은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두 주택을 팔게 되면 그 차익이 어느 정도 생길 거지 않습니까?
그 차익이 생긴 조건으로 상급지로 갈아탈 수 있기가 더 용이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네. 내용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한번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또 이렇게 공부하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전략을 활용하면 우리가 2주택인데도 비과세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벌 수가 있고, 3년, 최대 5년이니까 이 5년 안에 주택이 상승할 여지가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조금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어렵다 하더라도 5년 이내 충분히 집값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 이제 급매물을 잡아서 투자하는 전략도 굉장히 유효하겠다. 네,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세금은 어설프게 하면은 굉장히 많이 피해를 입을 수 있거든요. 최근에 저희 그 상담했던 분 사례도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당연히 주택을 비과세로, 아파트를 비과세로 판 거예요. 근데 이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면서 이게 비과세가 안 된 거죠. 왜냐하면 비과세 1주택으로 해서 비과세를 받으려고 했던 건데, 근데 이 오피스텔이 당연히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 생각 자체를 안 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잔금 치른 날 그게 이제 비과세 안 된다는 걸 알게 되셔서 근데 어쩔 수 이미 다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굉장히 한 몇 억을 손해보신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세금은 어설프게 아시는 게 더 위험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세무 전문가, 2명 이상의 세무 전문가랑 반드시 상의를 하시고, 매도하실 때 이미 양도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꼼꼼히 체크하셔야 된다. 네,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요 드린 비과세 받을 수 있는, 2주택으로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이 두 가지 전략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 상급지로 더 이동하시는데 더 용이하게 옮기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